그러니까 프사가 틀려요. 그렇게 나옵니다. 예. 네, 대마왕님 어서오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네. 네. 예, 그러니까 만약 하시면은 계정을 다시 만드세요. 그러면 걸리지 않겠는데, 네. <laughs> 예, 계정은 바뀌는데 똑같이 그냥 여러분들 사용하는 계정은 바뀌는데 프사는 안 바뀌는 거예요. 그대로 나옵니다. 프사는. 원프사는, 예, 그대로 나와요. 그러니까 차라리, 그러니까 저기를 하나 만드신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보니까 딱, 네, 이게, 네, 그래야지 피해를 안 입으시지. 네, 저쪽에서는 무조건 꺼리를 만들려고 하잖아요. 막 그 꺼리를, 네, 꺼리를. 저는 누구 고소할 생각 없고 시청자 고소할 생각 없고 그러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. 그럴 생각 우리 측에서는 할 필요, 그런 생각을 안 합니다. 저희 측에서는. 네.